여야 회동 하루 만에 원내대표들 3대 특검법 수정 밀당 돌입. 이재명 대통령과 여야 대표의 오찬이 끝난 지 하루 만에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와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전격 회동했습니다. 두 원내대표는 내란, 김건희, 채상병 특검법 등 3대 특검법을 중심으로 의견을 교환하며 수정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의 수정 요구 5개 중 3개는 긍정적으로 검토 가능하다고 밝혀 협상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재판 중계, 특검 지휘권 등이 거론됐습니다. 금융감독위원회 설치법에 대한 의견도 나눴으며 권성동 의원의 체포동의안은 내일 본회의에서 표결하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대통령의 협치 메시지 이후 여야가 대화의 물꼬를 튼 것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일 재회동에서 과연 어떤 합의가 이뤄질지 주목됩니다. 세상의 핵심 이슈를 심도 있게 다루는 ISSUE바라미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